관리들도 참 무능하지만 외교안보의 최고위 인사들 정말 무능한 거 뭐 어제 오늘 얘기가 아니죠. 그런데 요즘에 바로 북한 어선 넘어와가지고 두 명과 그리고 선박도 아주 초고속으로 북한에 다 넘겨줬지 않습니까? 이걸 보면 이제 무능하니까 말이죠. 둘러댈 게 없으니까 전부 다 거짓말로 일관한 것 같습니다. 며칠 전에 지난주에 정의용 안보실장의 거짓말은 그거는 무지에서 나오는 거예요. 예, 외교안보에 대한 지식이 너무나 부족하기 때문에 외교안보에 관한 정보를 제대로 소화하지 못하기 때문에 나온 무능, 무능은 무지, 무식의 소치인데 바로 제가 지금 말씀드리고 싶은 것은 김연철 통일부 장관입니다. 사실 이런 사람한테 장관이라고 한다는 것 자체도 문제가 많아요. 예. 이런 사람 우리 국회에서 얼마나 많이 청문회 우리 자유한국당이 반대를 했지 않습니까? 이건 무자격자다. 그런데 이 무자격자가 국회에서 제가 보기에는요, 위증한 것 같습니다. 우리 자유한국당 이 사람을 위증 혐의로 고발하는 것을 법적으로 이제 검토해야 될 것 같습니다. 뭐냐면 북한 선원들 두 명이 죽어도 북한에 돌아가고 싶다. 진정한 정말로 우리 귀순하겠다 이런 의사는 전혀 없었다. 예, 확실하게 돌아가겠다 이런 죽더라도 어민들이 돌아간다 이런 진술을 했기 때문에 북한에 넘겨줄 수밖에 없었다. 아, 물론 사람들을 살해했다는 그런 흉악범, 잔인성 이런 것도 문제되지만 기본적으로는 이 사람들의 의사가 북한에 넘어간다는 겁니다. 왜냐하면 이런 탈북자들이 처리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것은 이 사람들의 의사지 않습니까? 이 분명하게. 그래서 이 사람들이 진짜로 그 자유의사로 뭐 그냥 우리 한국에 남겠다고 한 건지 북한으로 돌아가겠다고 한 건지 이게 굉장히 중요한 핵심 사항이거든요. 결정을 하는데. 그런데 알고 보니까 죽더라도 넘어가자, 넘어간다. 이 얘기는요. 이 사람들이 지난 10월 말에 30일 날 한번 김책항으로 들어갔지 않습니까? 16명을 죽이고 나서. 근데 이 공범이 잡혔어요. 그러면서 이제 잡혀갖고 결국은 두 명만 넘어오게 된 것인데 이 선상에서 그러니까 우리하고 합동조사를 받을 때가 아니고요. 이 16명을 죽이고 난 다음에 북한으로 넘어갈 때, 왜냐하면 자기네가 잡은 오징어 이거 팔려고 넘어갔다는 거 아니에요. 다시 넘어갈 때 자기들끼리 한 얘기가 우리가 죽는 한이 있더라도 북한에 돌아가자 한 얘기지, 합동조사를 받을 때 우리 자유 대한민국으로 귀순할 거냐 말 거냐 라고 조사 요원들이 물을 때 그 답으로 죽더라도 북한에 돌아가겠다라고 한 것이 아니다. 이것이 통일부 당국자가 한 말이다. 이렇게 해서요. 오늘 아침 조선일보에 자세히 보도가 되어 있습니다. 자, 이걸 본다면 이 김연철 통일부 장관이 왜 이런 얘기를 했겠어요? 이거 혼자 얘기했겠습니까? 당연히 이거 혼자 얘기 못하고 틀림없이 NSC의 지침을 받았을 것이다. 왜? 이번에 이 사람들 강제 추방하는데도 NSC에서 일방적으로 결정했다는 것 아니겠습니까? 예. 그러니까 당연히 국회 질의응답 중에 민감한 내용, 가장 중요한 진술이 바로 북한에 돌아갈 것이냐, 우리 한국으로 귀순할 것이냐지 않습니까? 이 얘기를, 이 팩트를 페이크 뉴스, 가짜 뉴스로 국회에 발표를 한 거예요. 이거 더군다나 이 북한 선박은 말이죠. 2박 3일간, 2박 3일에 걸쳐서 내려올 때 제가 세 번 NLL을 침범했다 했지 않습니까? 그러니까 죽어도 내려온 거예요. 이 경고 방송도 하고요. 경고 사격을 두 차례나 경고 사격을 했다고 합니다. 두 차례나. 이 경고 사격을 받고서도 2박 3일에 걸쳐서 끝까지 남하하 했는데 이 이유는 뭐 자기네들이 북한에 넘어가면 극형을 받으니까 그걸 피하기 위해서 넘어왔든 아니면 자유 대한민국의 자유의 가치를 정말 인생의 가장 중요한 가치로 보고 그것을 마음껏 누리고 싶은 그러한 생각 때문에 넘어왔건 2박 3일간 경고 사격을 받고서도 넘어왔다. 그러면 귀순 의사가 최종적으로는 분명한 것이다. 이렇게 볼 수밖에 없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번 김연철 장관의 국회 답변은 상당히 문제가 많다. 이렇게밖에 볼 수 없어요. 예. 그래서 이런 것이 바로 자유한국당의 이종명 의원이 쓴 이 페북 글을 보면 충분히 우리가 유추 해석이 되고도 남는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더군다나 나포할 때 아무런 저항도 하지 않았다고 합니다. 나포할 때. 예. 그래서 이 배, 이 선원들은 정말 자유귀순 의사에 의해서 넘어온 것인지, 위장 어선으로, 위장 간첩으로 넘어온 것인지, 대공 혐의점이 있는지 없는지 이런 거를 정확히 우리가 점검을 했어야 된다. 이런 많은 유감스러운 점이 많아요. 처음부터 이 국정원에서는 대공 혐의점이 있다 이렇게 보고 이번 사건의 키를 쥐고 있었던 것 같고, 그러다 보니까 해경과 통일부의 역할은 제한됐었다. 이렇게 지금 정부 소식통이 밝혔다고 합니다. 자, 어쨌든지 간에 이번 사건 반드시 국정조사 아니면 검찰에 고발이라도 해야 돼요. 그래서 이 합동조사 과연 어떻게 이루어졌는지 이제 샅샅이 밝혀져야 합니다. 왜냐하면 최근에 들어와서 2019년도 너무나 이게 360건 2015년도 대비 6배나 늘었, 6배 아니라 60배. 2015년도에 6건이었던 것이 지금 360건이 넘으니까 60배나 넘었잖아요. 그리고 속전속결로 처리해요. 뭔가 석연치 않은 점이 많다. 이런 걸 말씀드리고 싶고요. 그리고 이제 이런 정말 국회에서 우리 국민을 상대로 거짓말하는 김연철이가 또 미국을 갑니다. 미국. 17일에서 23일까지 미국을 가서 뭐 국무부, 국방부 뭐 이런 데 다 만나겠죠. NSC 이런 데 다 당연히 뭐 한번 귀하게 가는데 왜 안 만나겠습니까? 지난번에 통일부 장관도 미국에 가서 쭉 한 바퀴 돌고 왔잖아요. 그래 이번에 이제 김연철이가 가면 미국 내에서 과연 비아냥을 당할 얘기나 안 하고 올지 매우 걱정스럽습니다. 우리 국내에서도 이게 장관인지 아직도 학자인지 국내 강연을 너무 많이 다니는 거 아니겠어요? 근데 강연 다니면서도 제대로 얘기를 하면 존중받죠. 근데 미국에 가서 강연할 때 국내에서 강연하는 식으로 할 수밖에 없죠. 왜? 국내와 미국에서 메시지가 다를 수는 없지 않습니까? 그런 식의 메시지를 미국 내 조야에서 말하자면 공표하고 다닌다. 이거는 나라망신이다. 첫째는. 두 번째로는 한미 이 간에 혁혁한 공을 세운다. 이런 말씀을 드리지 않을 수 없습니다. 더군다나 시기적으로 볼 때 지금 한미 간에 상당한 이견이 불가피하게 일어나고 있죠. 지소미아 가장 대표적인 거 아니겠습니까? 방위비. 이렇게 한미 간에 군사적인 외교적인 이견이 상당히 심각한 국면에 와 있는데 이때 통일부 장관이 가서 또 한미 이견에 기름 붓는 발언을 한다면 정말 한미동맹은 돌아올 수 없는 다리를 건널 수도 있다. 이러한 최악의 상황까지도 우리가 시나리오로 그려놓아야 된다. 왜? 장관이 취임하기 이전에 한 얘기들, 장관 취임하면서 한 얘기들, 장관 취임한 이후에 여러 행적들을 보면요, 몹시 걱정스러워요. 특히 제일 걱정스러운 게 이 시점에서 바로 금강산 문제입니다. 지금 김정은이는 금강산 전부 우리 한국한테 말하자면 철거시켜라 이렇게 얘기를 해놓고 사실상 이 문제를 논의하긴 협상 제의에 완전히 묵살시키고 있어요. 이런 무식한 김정은입니다. 이런 김정은에 대해서 이 김연철은 사실상 재개발이 필요하다 이렇게까지 얘기하고 나선 사람이 김연철이에요. 그러니까 김정은 편에서 얼마나 김연철 또 이를 비롯한 NSC 인사들, 현 정권의 대북 정책을 담당하고 있는 사람들이 바로 이 금강산 재개발이 필요하다. 또 이 점검이 필요하다. 그죠? 이렇게 김정은과 같은 생각의 일단을 표출한 사람들이 현 정권에 책임 있는 관료들입니다. 이러다 보니까 이번에 미국에 가서 이 금강산 문제를 잘못 건들면 한마디로 그냥 쉽게 큰일 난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그런데 김연철보다 이게 나는 사람 위에 뭐 뛰는 사람 위에 나는 사람이 있다고 그러는데 김연철이가 날뛰고 있어요. 이 송문순 강원도 지사가 날뛰고 있어요. 최문순 지사가 뭐라고 했느냐? 금강산 관광은 유엔 제재 대상에 들어가 있지 않다. 예. 그리고 박왕자 피살 사건 5.24 제재 조치 이건 우리가 독자적으로 제재한 것이기 때문에 풀면 된다. 예. 그리고 풀면 된다. 우리 정부가 북미 대화에 혹시 장애가 될까 봐서 그러는 것 같은데 규정상 풀어도 괜찮다는 것이 자기 생각이다. 이렇게 얘기했어요. 그러면서 현재 온라인 선상으로 300명의 관광객들을 받아놓고 있다. 이렇게 얘기했습니다. 그리고 김연철 통일부 장관이잖아요. 이 최문순 지사는 통일부로부터 가도 좋다. 구두로 허가를 받아놓은 상태래요. 이렇게 지금 금강산 문제가 내부적으로 지금 곪아 터지고 있다. 이런 말씀을 드리고 싶어요. 자, 이런 상황에서 지금 러시아와 중국의 행태가 걱정스럽습니다. 한국도 미국과 대북 정책을 두고 이렇게 이견이 많이 불거지고 있는 상황에서 러시아와 중국이 바로 노동자들, 이 북한의 입장에서 해외 근로자들은 굉장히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이 사람들이 돈벌이를 해오는데 본인이 가져가는 게 아니라 정부에다 다 상납해요. 예, 충성장으로 다 들어가는 겁니다. 그런데 러시아와 중국에 가장 많은 북한 노동자들이 파견돼 있는데요. 유엔 제재 결의에 의하면 금년 12월 22일까지 해외 근무하는 북한 노동자들이 전부 북한으로 돌아가야 됩니다.
이런 북한 노동자들을 근로하고 있는 국가들은 이 사람들을 강제 추방을 시키든 뭐든 다 돌려보내야 돼요. 근데 러시아와 중국은 이 사람들을 이 관광비자, 그 다음에 단기 체류증 이런 편법을 써가지고 북한 근로자들이 더 일할 수 있게 편의를 제공해주고 있다. 즉 유엔 제재망을 피해주고 있다. 결국 김정은이만 좋게 해주는 것이죠. 이렇게 지금 중국과 러시아는 북한과 한 짝을 이루어서 한미일 공동 삼각협력 관계를 지금 깨고 있습니다. 이런 걸 현 정부는 아는지 모르는지 모르겠어요. 예. 이러다 보니까 이제 헤일리 전 유엔 대사죠. 아주 강성이죠. 이 헤일리 대사가 최근에 책을 하나 출간을 했는데요. 책 제목이 12일 날 바로 어제 출간했습니다. 외람된 말씀이지만 With all due respect 이 책을 출간했다고 합니다. 이 책에서 나와 있는 것 중에 우리와 관련된 것은 2017년도 11월 28일 날 화성 15형을 발사한 뒤에 12월 22일 날 유엔 대북 제재 결의안을 만들었는데 그때 중국과 러시아에 대해서는 바로 트럼프가 미쳤다 이렇게 얘기를 해가지고 중국에 대한, 북한에 대한 강력한 제재를 이끄는 협상에 성공했다고 해요. 그러니까 트럼프가 미쳤기 때문에 무슨 일을 북한에 대해서 또 중국과 러시아에 대해서 복수를 할지 모른다. 이런 위협 전략, 즉 이 게임 이론이죠. 이 게임 이론을 정해갖고 제로섬 게임으로 만든 겁니다. 바로 트럼프의 그런 기선 제압 전략에 중국과 러시아가 넘어간 것이죠. 그래서 중국한테는 왜 미치광이 전략이냐? 만약에 미국이 트럼프식대로 이 미치광이 전략을 쓸 경우에는 결국은 난민 문제 때문에 북한이 무너지면 중국이 얼마나 골머리를 앓냐. 이 제재를 통해서 북한 옥죄가지고 핵실험 같은 거 제대로 못하는 게 훨씬 낫지. 난민 문제 과연 감당할 재주가 있냐? 그러니까 제재 동의하라 이거고요. 그리고 러시아에 관해서는 모두가 다 동의하고 있는데 너희들만 유엔 제재 동의를 하지 않을 경우에는 바로 국제적인 왕따가 된다. 이렇게 또 협상 전략을 만들었다고 합니다. 그럼으로써 결국 중국과 러시아가 바로 트럼프의 미치광이 전략에 넘어가서 유엔 제재가 성공할 수 있었다. 이런 거를 밝히고 있는데요. 제가 왜 이 말씀을 드리냐면 이렇게 헤일리 대사의 이러한 그 자서전을 통해서도 바로 전략의 하나, 미치광이 전략, 뭐 표현이 미치광 madman theory인데 이건 이제 키신저가 맨 처음 내놓은 전략이라고 합니다. 예. 이런 전략도 있듯이 우리가 북한을 다루기 위해서는 이렇게 굽신거리는, 아부하는, 굴종하는, 비굴하게 저자세로 일관하는 전략을 포기하고 바로 반대편에 서 있는 이런 미치광이 전략, 나는 언제든지 김정은이를 때릴 수 있다. 김정은이가 핵과 미사일을 포기하지 않는 한, 그리고 인권을 준수하지 않는 한 이러한 강공 전략도 필요하다. 현 정권은 이런 강공 전략을 잊었다. 이것을 제가 지적하기 위해서 말씀을 드리는 겁니다. 시청자 여러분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상으로 제 방송 마치겠습니다.